여러분들 공부 얘기 정말 많이 하시죠? 제 유튜브에서도 공부를 주제로 한 영상이 정말 많이 나갔어요. 그런데 그것에 우선하는 것이 있어요. 학교 때 공부하고요, 나이가 들어서 하는 공부의 차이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여러분들은 공부를 더 효과적으로 또 성장해가는 자기 자신을 확인하면서 그렇게 하실 수 있답니다. 오늘 얘기 정말 중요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성인이 돼서 공부하는 가장 기본이 되는 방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환입니다. 오늘은요, 학교 때 공부하고요, 성인이 돼서 하는 공부의 차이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구분해서 여러분들과 대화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실요, 학교 때 공부가 현재 성인이 돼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학교 때 공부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 공부를 안 하고 그냥 일상을 살아온 지 너무너무 시간이 많이 지났어. 그래서 나는 공부를 잘 할 수가 없어. 이 말은 틀린 말이에요. 거꾸로요, 공부는 한지 오래돼서 이제 새로 제대로 시작하시는 분이 훨씬 더 빨리 적응해서 새로운 스타일로 공부를 이어가실 수 있을지도 몰라요. 자, 이제요, 학교 때는 있는데 성인이 돼서 스스로 공부를 하려고 할 때 없는 것 세 가지를 먼저 체크를 해보자고요. 그럼 여러분들 명확하게 성인이 된 다음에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깨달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성인이 돼서 없는 건 뭘까요? 선생님이 안 계시잖아요. 두 번째, 등교가 없죠. 세 번째, 시험이 없어요. 그게 없는 상태에서 <laughs> 여러분들은 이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이것은요, 어찌 보면 정상적인 공부라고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에서부터 탈출한 다음부터가 제대로 된 공부다. 오히려 이렇게 적극적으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이 계시고 등교가 강제돼 있고 시험으로 평가받고 하는 공부가 갖고 있는 핵심적인 문제는요, 자기 스스로 깨달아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 먹여주고요, 스스로 깨닫는 공부를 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당연히 자신의 공부법이나 자신의 이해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스스로 누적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쌓아가는 것이 불가능한 그런 공부를 우리 학교에서 시키고 있다는 것이죠. 공부란 자기 결정권, 자기의 자발성이 그 공부를 이어갈 수 있는 핵심적인 힘의 근원이에요. 그런데 학교 체계는 그것을 우리 몸에 익히도록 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시험의 문제도 그렇고 채점의 방식도 그렇고 이미 하나의 기준으로 정해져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이건 논리적으로 보면 사람의 능력이나 사람이 필요로 하는 어떤 지식이나 또는 자신이 선호하는 어떤 지혜 같은 것들, 이게 사람마다 다 달리 존재하거든요. 근데 그것을 하나의 기준으로 또는 하나의 내용으로 묶어버리고 거기에 모두가 맞추도록 강제를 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서로 경쟁시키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시험 성적이 잘 나오면 일 등이 되고 시험 성적이 잘 안 나오면 꼴등이 되는 이런 구조 속에서 우리는 공부를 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공부, 내 스스로 결정하는 공부도 아닐 뿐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공부, 나에게 맞는 공부도 아닌 것을, 그것도 심지어는 경쟁을 통해서 하게 강요받으면서 우리는 학교 생활을 해왔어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것을 떨쳐버리셔야 됩니다. 그런데 공교육에서 이렇게 하는 이유는 있어요. 이렇게 해야 많은 사람들이 학교가 요구하는 공부의 목표에 따라올 수 있도록 만든다는 것이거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나쁘지만 그 안에는 뭔가 의미 있는 기법들이 숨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역설적으로 학교의 잘못된 공부 요소들을 재해석해내면요, 우리가 성인이 돼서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할 수 있을까에 대한 답에 이르를 수도 있지 않을까. 여러분들 그렇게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요, 선생님의 대신하는 것을 공부법이라고 생각해요. 특히 자기가 스스로 깨달은 공부법. 이렇게 할 수는 있습니다. 제 영상을 통해서 제가 공부법을 여러 가지 소개를 했는데요. 거기에서 힌트를 얻으셔서 그것을 자기화해서 자신의 공부법을 만든 사람, 공부법이라는 선생님과 여러분들을 같이 공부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두 번째, 등교하는 거. 이거는요, 공부라는 게 영어로 얘기하면 드릴에 해당하거든요. 반복적으로 해서 자기 몸에 실력을 붙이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인내력을 요구해요. 그건 불가피합니다. 스스로 부여하는 강제는 필요하다는 거예요. 등교가 학생들을 공부시키는데 굉장히 유효한 수단으로 쓰이듯이 여러분들도 그런 유효한 수단을 가지셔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으로 제가 강조하는 것이 루틴이지 않습니까? 등교 대신 루틴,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는 시험이지 않습니까? 줄 세우기. 이게요, 잘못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에게 성취 동기를 아주 강하게 부여해요. 특히 공부가 좀 되는 학생들이죠. 이 친구들한테는 시험 성적이라는 성과가 그 공부를 열심히 하게 하는 가장 핵심이 되는 힘이에요. 이거에 해당하는 것을 우리가 성인이 돼서 공부할 때도 가져야 되지 않을까요? 이것은요, 가시적으로 발견할 수 있는 성과입니다. 이것이 시험에 대체할 수 있는 우리의 공부 수단이 될 겁니다. 공부법은요, 기본적으로 세 가지 요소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는요, 자신이 공부하려고 하는 그 작은 주제에 대해서 자료를 찾고 걔를 시간에 잘 배분해서 계획을 세우는 것이 공부법의 출발이에요. 그래서 이제 책이나 뭐 영상을 보거나 등등을 통해서 공부를 한다고 쳤을 때 두 번째 핵심이 되는 것은 그것을 단락 단위로 크게 크게 이해하면서 생각의 이음을 통해서 머릿속으로 반복 정리하는 작업. 이게 두 번째 핵심이에요. 세 번째는 기록하기예요. 기록하는 공부법이야말로 우리의 공부를 완성시켜주죠. 책을 읽다가 메모하시는 거나 챕터를 다 읽으시면 그것을 조금 정리된 기록으로 만드는 것, 책을 한 권 다 읽으시면 글을 한번 써보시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기록 공부법인데요. 제가 얘기하는 이 세 가지 공부법을 완전히 몸에 익히시면 여러분들은 선생님과 함께하는 공부를 하게 되시는 거겠죠.
두 번째는 루틴 만들기예요. 등교하기와 마찬가지라는 얘기죠. 그런데 가정이 너무 번잡해요. 평상시에 가사와 관련해서 해야 될 일이 너무너무 많아요. 나는 공부를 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어. 그때 여러분들이 등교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금 힘들긴 하지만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 새벽 시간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번잡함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두 시간은 나만의 공부 시간을 가질 거야. 이건 학교에 등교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이 루틴을 만드실 때 장소가 중요하다는 얘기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를 들어서 식탁에 앉아서 나는 공부를 할 거야. 좋은 방법입니다. 그런데 장소에 뭔가 상징을 두시는 게 좋아요. 새벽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식탁에 앉아서 내가 공부할 때는 저쪽 거실에 있는 자그마하고 내 마음에 쏙 드는 화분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을 거야. 그러면 그 화분을 올려놓는 그 행위가 내가 공부 시작하는, 내가 등교하는 사인이 되는 것이죠. 이런 걸 우리가 루틴이라고 얘기해요. 낮 시간, 저녁 시간도 우리가 성인이 된 다음에는 번잡할 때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때도 루틴을 만들어 주시면 시간 확보가 가능해지는데요. 뭐 일정 시간이 되면 카페로 장소를 옮긴다든지 동네 도서관에 가서 무엇을 한다든지 이런 루틴으로 여러분들의 성인이 된 이후에 공부를 이어가시면 학생들이 등교하는 것과 동일한 성과를 이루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세 번째가요, 시험 대신 성장해가는 자신을 가시적으로 느끼는 뭔가의 방법을 찾는 거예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만 제가 권하는 거는요, 일단 에스엔에스를 이용하시는 것이 제일 편리하고요, 나름 성취욕을 느끼게 해주는데도 효과적입니다. 근데 제가 권하는 것은 일주일 동안 자신이 공부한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공부한 결과의 내용을 하나의 소주제로 정리해서 글을 써서 올리는 거. 이게 아주 좋아요. 왜냐하면 일주일 동안 공부한 성과를 글이라는 가시, 그러니까 공부의 내용을 함축적으로 집어넣은 글이라는 가시적인 성과를 스스로 볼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뭐 좀 더 나가신다면 브런치 같은 데를 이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브런치를 하시려면 작가로 등록을 하셔야 되니까 작가로 인정될 때까지 일정한 노력이 필요하죠. 이런 것을 도전하는 것도요, 일종의 학교 다닐 때 시험이 우리에게 주는 그런 어떤 자극 효과와 비슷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말씀드린 방법을요, 이, 삼 일 하시고 일주일 하시고 한 달 하시고 세 달 하시고 이렇게 해서 얘가 몸에 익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평생 자기 성장을 스스로 느껴가면서 그것을 기쁨으로 여겨가면서 또 넓고 깊은 지식을 가지고 선공부 후 실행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사람으로 성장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제 영상 잘 소화하시고요, 꼭 일상에서 실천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여러분들도 학교 때 공부하고 지금 성인이 돼서 하는 공부의 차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적극적인 지혜 나눔 댓글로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